사령관님? 아, 허, 헛개비는 아니시죠? 아, 죄송합니다. 여기 오래 있으면서 테라진을 연구하다 보니 <laughs> 정신줄 잡고 있기가 쉽진 않아서요. <laughs> 아니요, 쉽진 않죠. 아무튼 헛개비가 아니시라면 절 좀 도와주십시오. 요즘 어떤 놈들이 제 채취 로봇을 방해하고 있습니다. 절 위해 로봇들을 좀 지켜주시겠습니까?
난 살아있다.
건설로봇 준비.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시간 낭비하지 마라.
조만간 우리 기지에 골칫게나 아픈 일이 생길 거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간헐천이 곧 활성화될 것 같군요. 제 로봇 하나가 곧 간헐천으로 출발할 겁니다.
테란이랑 싸우고.
준비 완료.
흥, 이건 영 탐탁치 않은데.
건설로봇 준비 완료.
사령관님, 준비하십시오. 첫 번째 로봇을 보낼 테니 꼭 지켜주십시오. 제가 제일 아끼는 녀석이거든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어우, 놈들이 제 로봇들을 노립니다. 막아주십시오, 사령관님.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로봇이 복귀 중입니다. 아, 지금 좀 겁을 먹은 것 같은데 사령관님이 옆에서 잘 지켜주십시오. 좋은 소식입니다, 사령관님. 로봇이 테라진을 갖고 왔습니다. 아, 저한텐 <laughs> 좋은 소식이죠. 들리시나요? 테라진이 땅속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오, 간헐천이 더 활성화되겠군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laughs> 제 로봇들이 왜 이렇게 테라진 노래를 부르는지 <laughs> 녀석들이 하도 보채서 지금 내보냅니다. 조심하십시오, 사령관님. 저기 로봇 쪽으로 움직이는 게 탐지됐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업그레이드 완료.
악마가 되려고 하는 노약자가 한 명이
내 로봇이 공격받는다네. 내 로봇이 공격받아. 테라진 채취통이 가득 찼습니다. 로봇들이 이제 돌아오는 중입니다. 아, 잘 올 수 있게 눈을 떼지 말아주십시오.
적이 우리 기지에 접근하고 있다. 표정이 별로 좋지 않은데.
로봇이 왔다네. 로봇이 왔다네. 빠빠라빠뿌. 아하, 제법 진척이 있는 것 같군요. 그래도 테라진이 더 있어야 제가 <laughs> 네, 연구를 마무리 지을 수 있습니다. <laughs> 만약에 제가 도박사라면 간헐천이 곧 열린다에 돈을 걸겠습니다. 그러니까 <clears throat> 저한테 <laughs> 돈이 있다면 말이죠.
고삐 풀린 망아지.
이런 세상에 놈들이 헬시리의 동물에게서 테라진을 뽑아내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가능하면 그 동물을 풀어주십시오.
업그레이드 완료.
은폐한 적들이 이 근처에 숨어있다. 탐지기는 어디 있지?
로봇들이 이제 출발할 거라고 하는군요. 하지만 출발 안 할지도 모릅니다. <laughs> 저 말썽꾸러기들 전에도 거짓말한 적이 있거든요. 적대적 병력이 제 로봇을 향해 접근하는 게 감지됩니다. 테라진이 정말 갖고 싶은가 봅니다.
아, 벨시르 원시 생물의 테라진은 무한한 게 아닙니다. 구하실 거라면 테라진이 바닥나기 전에 구하십시오.
다들 짐 챙기고 의료선에 올라타라.
자, 경주가 시작됐습니다. 과연 어떤 로봇이 가장 먼저 도착할까요? 아, 전 게리한테 걸겠습니다. 항상 최고급 기름을 쓰거든요. 정원시 생물의 나이를 로봇을 치고 이제 그래가지고 그렇지. 제 계산에 따르면 저 벨시르 원시 생물은 곧 죽을 겁니다. 살릴 수 있는 시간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놈들이 제 로봇을 산산조각 내고 있습니다. 제발요. 저걸 나중에 제 손으로 수습하긴 정말 싫다고요. 휴! 하! 제 로봇이 돌아왔습니다. 이번 내기는 제가 이긴 것 같네요, 벨시르님.
업그레이드 완료.
악령이 나타났군. 테라진은 숨겨.
우와, 정말 저 불쌍한 것을 죽게 놔두셨군요. 그러실 줄 알고 있었습니다.
적이 우리 기지 냄새를 맡았다. 후회하게 만들어주자고. 내 기력이 다 주점에 들러야 정신을 차릴 거야.
아이고, 내 새끼, 어서 와라.
고삐 풀린 망아지가 산책이 하고 싶다.
힘들었지? <laughs> 얼마나 보고 싶었다고. 아, 테라진 채취는 정말 고된 작업입니다. 아직 필요한 양의 반밖에 못 모았다고요.
다들 올라타라, 이 멍청이들아.
제가 무슨 말 하려는지 아시나요? 예? 간헐천이 더 열린다는 거 아니냐고요? 예! 제 머릿속에서 나가십시오.
이 로봇들은 제가 손수 만든 겁니다. 동굴 속에서 고철 부품을 모아서요. 그러니까 얘들이 무사히 돌아올 수 있게 잘 좀 부탁드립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아, 이거 큰일 났네요. 아, 저기 제 로봇 쪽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로봇에 포탑을 더 많이 장착했어야 하는데. 적이 제 로봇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제발 적들 좀 미리미리 상대해 주시면 안 됩니까?
사신이 마중을 나왔군 그래. 다들 짐 챙기고 의료선에 올라타라.
집으로 오너라, 내 아이들아. 사령관님이 너희를 지켜줄 거란다.
적 병력이 우리 기지를 노리고 있다. 정신 똑바로 차려.
우후, 로봇이 돌아왔습니다. 티타임을 가져볼까요? <laughs> 테라진의 티 말이죠.
업그레이드 완료.
아, 저기 <clears throat> 아, 아, 잘하셨습니다, 사령관님. 제 로봇은 안전합니다. 에, 이런 류의 작전을 자주 하시나 보죠? 오, 이 테라진을 보십시오. 다 제 겁니다. <laughs> 이제 조금만 더 모으면 됩니다, 사령관님. <laughs> 아, 녀석들이 벨시르 원시생물을 또 한 마리 가두어 놓은 것 같습니다. 사령관님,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아시죠? 좋아요. 이것들이 마지막 간헐천인 것 같습니다. 끝이 머지않았습니다, 사령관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오딘이 준비됐다니 이보다 행복할 수가 없지.
저기 에, 혹시 추출된 테라진 에, 아, 따로 챙겨오신 건 없나요? <laughs> 없나요? 아, 그렇군요. 아, 아, 예, 괜찮습니다. 로봇 떠납니다. 으, 언제 저렇게 자랐는지. 아빠가 사랑해. 이건 뭐죠? 적 병력이 제 로봇 쪽으로 이동을? 오, 벨시르님이 말해준 그대로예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영원히 가동되도록 만들었지만 망가지고 있는 게 뭘까요? 에휴, 제 로봇이지 뭡니까?
좋아. 이 멍청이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병력이 제 로봇 쪽으로 몰려들었습니다. 빨리 그쪽으로 가십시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들 짐 챙기고 의료선에 올라타라.
로봇들이 기지로 돌아오고 있습니다. 조심하십시오, 사령관님. 바깥은 무법천지입니다. 아, 제발 좀! 이제 로봇을 더 잃어서는 안 됩니다, 사령관님. 여유 로봇이 없다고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좋은 아침입니다, 사령관님. 제 로봇이 적들의 아침 식사거리가 되고 있습니다.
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적이 우리 기지를 공격하고 있다. 에, 이거 영 마음에 안 드는 걸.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한잔 해야지.